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버지 집에 잘 오셨습니다. 어휴, 이게 좀 띄엄띄엄 앉았으면 이렇게 꽉 차니까 참 좋네요. 코로나가 아니었다 그러면은 더 꽉 차고 그랬을 텐데. 예수님의 첫 사역은 놀라운 표적과 이적으로 시작되었지요. 그리고 주님의 생애의 정점은 우리가 지난주 말씀 나눴듯이 겟세마네 기도, 그리고 골고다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결론을 말씀드린다 그러면 십자가의 죽음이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졌고 이것이 하늘 소망으로 연결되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산 소망으로 나아가라. 귀한 말씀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에서 끝났다 그러면은 예수님의 이야기는 그 이스라엘 지역의 스캔들로 머물 수밖에 없었죠. 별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온 인류의 구원자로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영원한 부활 생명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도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첫 열매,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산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와 근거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합니다. 눈물 짓습니다. 고통스러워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살 길이 막막하다, 너무나 힘들다, 너무나 어렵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에게 대안을 제시해 줄 수 있어요. 삶의 소망과 이유를 제시해 줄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우리가 그들보다 많은 능력이 뛰어나서, 가진 것이 많아서, 형편이 나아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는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산 소망을 가지고 그들에게, 소망 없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힘들어하는 귀한 이웃들에게 여러분이 갖고 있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 생명, 영원한 생명을 함께 나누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 안에 부활의 생명이 없다 그러면은, 영원한 생명이 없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 믿는 것들은 다 헛것이에요. 헛된 것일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독교의 신앙은 결국에는 장례 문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지 않았으니까, 예수님 무덤에 계시는 거니까 빈 무덤 아니라 그러면은 그냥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 문화에 불과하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내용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지 않으시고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머무셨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시고 구원의 역사를 온전히 이루고 바로 하늘나라로 승천해서 하늘 보좌에 올라가시면 되는데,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주님께서 죽으신 다음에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머무셨다는 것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뭐 연옥에 가셔서 뭐 지옥에 가셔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갖다 나눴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성경에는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내용을 갖다 이야기한다면 주님께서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머무셨다. 왜? 예수님은 모든 구원 사역을 다 이루었는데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또 이루어야 될 뭐가 있기 때문에 더 머무셨을까? 그렇지요. 주님께서 부활로 다 마무리를 갖다 짓고 승천하시면 되는데 이 세상에 마지막 미션이 남아있어요. 여러분, 그 마지막 미션이 뭘까? 제자들을 향한 마지막 남은 일이 있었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것이 뭐냐? 제자들에게 소망을 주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부활 생명을 심어주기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과 비전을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꿈을 꿉니다. 그리고 비전을 품습니다. 꿈과 비전의 차이점은 과연 무엇일까? 꿈은 생각으로만 해요. 근데 비전은 뭡니까? 가슴으로 품어요. 가슴으로. 꿈은 머리로만 이해합니다. 그러나 비전은 뭡니까? 가슴으로. 가슴으로 이해하고 가슴으로 아는 것이. 꿈 뭡니까? 막연해요. 내가 꿈을 꿨는데 그것이 이루어질지 않을지 몰라요. 그러나 비전은 어떻습니까? 그것을 구체적으로 적용하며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바로 비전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럼 오늘 말씀 가운데 제자들처럼 비전을 품고 산 소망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어야 합니다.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지 않으면요, 하늘 소망을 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것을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40일 동안 하신 일은 자신을 배신하고 믿지 않는 철없는 제자들을 심방했어요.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목회한 거예요. 목회. 주님께서 하늘나라 올라가기 전에 40일 동안 자신을 배신하고 철없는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난 내용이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주님은 40일 동안 상처받은 제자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소망 있는 제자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셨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이 뭘까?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 각자 나름대로 인생에 다 힘든 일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런 일이 가장 인생에서 힘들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저런 일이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나름대로 인생이 다양하기 때문에 각자 힘든 일은 그마다 다 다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근데 어느 목사님께서 참 재밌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은 무엇일까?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대답했어요. 머리털 없는 사람에게 머리핀을 꽂는 일이다. 여러분, 머리털이 없는 사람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이런 사람에게 머리핀을 꽂는 것이. 그렇죠. 머리카락 실오라기 하나라도 없는데 머리핀을 꽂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이거보다 더 힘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철없는 제자들을 갖다 뭡니까? 복음의 사도로 세우는 일이 쉽지가 않았어요. 철없는 제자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어요. 아무리 말을 해도 알아듣지를 못해요. 대화가 통하지 않습니다. 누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어요. 왜 그러느냐? 그들 마음 가운데 상처가 있었어요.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를 보여주셔도 제자들은 몰랐어요. 그렇죠, 여러분 아시잖아요. 제자들 다 도망갔잖아요. 주님께서 얘기했어요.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왔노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못 박혀 죽으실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십자가를 보여줘도 몰라요. 말씀을 갖다 주님과 함께 계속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라든지 말씀을 갖다 다 들려주었는데도 제자들은 깜깜무소식이에요. 그것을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더 나아가서 어떻습니까? 부활한 주님께서 만져주고 보여주고 느끼게 해주는데도 제자들은 몰랐어요. 참 이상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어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제자들 영적으로 무지하다. 물론 뭐 십자가라든지 뭐 말씀을 들려줘도 모를 수 있는데 부활한 주님께서 야 봐라 내가 살아났다, 야 이 못자국 창자국 보이지, 이렇게 했는데도 제자들이 그것을 몰랐다는 것은 참 그래요. 제자들이 영적으로 충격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습니까? 의심해요. 온전히 믿지는 못해요. 이것이 뭐냐? 제자들의 문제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날 우리들의 똑같은 문제라고 할 수가 있네요. 영적으로 무지하면 우리 또한도 제자들 같은 모습을 보일 수가 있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철없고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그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고기 잡으러 돌아간 제자들을 다시 데리러 갑니다. 바닷가로 다시 주님께서 가십니다. 그렇게 사랑하며 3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녔는데 정작 부활하신 주님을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어요. 오늘 말씀 가운데 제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21장을 읽어보면 왜 그랬을까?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슬픔이 크면 그럴 수 있어요. 마음 가운데 상처가 깊으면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우리는 사랑의 사람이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혹 주위에 아파하고 고통당하고 힘든 사람들이 눈에 들어와야 되는, 눈에 밟혀야 되는 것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위로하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것이. 내 고통이 크면 클수록 다른 사람의 고통은 사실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고통이 크면 동서남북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심지어 누구도, 하나님도 제자들처럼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동서남북을 잘 보지 못해요. 마음 가운데 상처, 아픔, 힘든 것이 있다 그러면 잘 보이진 않지만은 내 안에 계신 주님은 다 보고 계신다. 다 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내가 그 모든 것들 말씀을 갖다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이 내 곁에 계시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 모든 것들을 밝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은혜의 강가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5절 말씀에 보면요, 흩어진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묻습니다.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고기를 잡았느냐? 그때 제자들이 대답해요. 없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때 바로 그때 베드로의 아픔과 상처를 뚫고 주님의 말씀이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한마디 한마디 합니다. 주님이시다. 예수님 베드로의 약점과 제자들의 실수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 모두를 주님께서 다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배신한 제자들, 흩어진 제자들을 주님께서 친히 찾아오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어요. 근데 더욱더 놀라운 것은 뭐냐? 이런 베드로의 상처, 제자들의 아픔을 우리 주님께서 다 아셨는데 그것을 건드리지 않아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은 제자들에게 너 왜 배신했어? 너 왜 뒤돌아섰어? 너 왜 나를 갖다가 무시했어? 그렇게 얘기를 안 해요. 주님께서 아무런 얘기를 안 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주님께서 다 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베드로의 아픔, 제자들의 상처를 우리 주님께서 다 아시기 때문에 일일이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와서 조반을 먹으라 라고 하시는 것이에요. 그 누구도, 제자들 그 누구도 당신이 누구입니까? 라고 감히 묻는 자가 없었어요. 잠시 침묵이 흐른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동일한 질문 세 가지를 하십니다. 이것은 베드로에게 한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엔 베드로에게 한 거지만 이것은 모든 제자에게 한 것이고 결국에는 우리들에게 한 말과 같은 것이에요. 그게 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베드로의 상처와 아픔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의 나의 상처, 아픔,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참 정확한 대답이에요. 나는 그 모든 것들을 갖다 다 알지는 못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마음에 드셨어요. 이제 내가 준비가 됐구나. 네가 이제 사도로서 정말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한 주님의 귀한 사도로서, 제자로서 그 역할을 감당할 준비가 됐구나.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후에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게 뭐예요? 비전과 소망과 사명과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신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의심 많은 도마에게 못자국과 손의 발자국을 보이시면서 발을 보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도마야, 이리 와서 만져보아라. 그리고 믿는 자가 되어라. 이때 도마의 이성이 치유됐어요. 그리고 그의 의심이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되었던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처럼 40일 동안 상처받은 제자들을 일일이 심방하시면서 찾아가시면서 만나 주셨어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회복이 됩니다. 주님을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오셔갖고 주님의 피 묻은 손을 어루만져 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제자 중에 비교적 충성스러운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야고보도 있었습니다. 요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12제자 중에 가룟 유다처럼 배신하는 제자도 있었어요. 도마처럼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 정도가 되면은 우리 생각에 예수님이 어떻게 이런 사람들에게 당신의 마지막 사명을 맡기면서 하늘로 올라갈 수가 있을까? 그래도 좀 더 트레이닝을 좀 한 다음에 40일 동안 그냥 말씀만 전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40일 이상으로 트레이닝 하면서 좀 여러 가지 그런 목회 프로그램을 갖다 하면서 올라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어요. 도대체 주님은 그들을 무엇을 믿고 당신의 사명을 맡겨놓고 승천하실 수가 있을까? 궁금하지요. 저도 궁금합니다. 주님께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이렇게 훌쩍 하늘로 40일 동안만 보이시고 올라갈 수가 있었을까? 궁금하지요. 주님은요, 베드로와 제자들을 선택하셨을 때, 오늘 말씀이 아니라 처음부터 선택하실 때, 아니 더 신학적으로 얘기할까요? 만세전에 영원전에 12제자를 선택하셨을 때 그들의 현재 모습을 보지 않았어요. 배신하고 의심하고 뒤돌아설고 그런 모습을 보지 않았어요. 미래의 모습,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다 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주님께서 선택하신 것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도망가고 배신했을 때 미래의 모습을 소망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이. 그럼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어떨까? 주님은 현재의 나의 모습뿐만 아니라 변화될 모습, 그리고 변화된 모습, 그 모든 것들을 기대하면서 바라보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변화될 모습, 더 나아갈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갖다 보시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박수로 격려하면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설교에 딱 맞는 찬양이 하나가 떠오르더라고요. 예, 제이어스라는 찬양인데요. 제이어스가 부른 내 모습 이대로, 예, 내 모습 이대로인데 한번 우리 찬양 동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틀어주시죠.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를 덮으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소망, 우리의 가장 큰 은혜는 이 찬양 가사같이 주와 함께 거하는 것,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그게 우리 효자동교회의 비전이고 여러분들의 꿈과 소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이라는 것이 있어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뮤지컬 영화인데요. 아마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오래된 영화인데 저도 기억이 납니다. 본 기억이 나는데 뭐 전체적 내용은 기억나지 않지만 그 사운드 오브 뮤직에서 명대사가 하나 있어요. 물론 그 영화마다 뮤지컬마다 명대사가 있는데 수녀원장이 아이들처럼 뛰놀고 노래하기 좋아하는 수녀 마리아 수녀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벌어진 일인데 성직자 생활에 부적합하다고 판단을 해요, 이 수녀원장이. 그래서 그녀를 수녀원에서 이제 내보내려고 합니다. 그때 마리아가 수녀원을 떠날 때 이 수녀원장이 마리아에게 이런 소망의 말을 갖다 메시지를 전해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주님은 한쪽 문을 닫을 때 다른 쪽 창문을 열어 놓으십니다. 이 수녀원장은 이 마리아에게 네가 여기에 부적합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너를 위해서 다른 일들을 갖다 계획해 놓으셨다, 그런 뜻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옆 사람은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쪽 문이 아닌 다른 쪽 창문을 바라보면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내 문이 모두 막혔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 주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에요. 그게 우리가 믿는 믿음이에요. 어저께 바뀌고 오늘 바뀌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 믿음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주님께 맞추려고 얼마나 애를 쓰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모든 것들을 다 하시기 때문에 그 문을 닫아 놓으시고 다른 쪽 창문, 행복의 창문, 비전의 창문, 은혜의 창문을 우리 효자동교회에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빛을 향해서, 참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